한국의 월드 클래스 축구선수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사우스햄튼전에서 포트트릭을 달성. 손흥민 선수는 사우스햄프턴의 수비벽을 가볍게 붕괴시키며 한국인 이피엘의 새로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한국 축구의 전설을 만들어 나가는 손흥민 선수, 이에 대해 일본 네티즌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관련 소식이 일본의 월드사커 마토메 스레드에도 올라왔습니다. 스레드에 올라온 일본 네티즌들의 다양한 댓글 반응들을 번역해봤습니다.
쿼드로트릭이라니, 토트넘에게 손흥민은 터무니없이 유능하네. 극단적으로 상태가 나쁠 때 빼고 정말 완벽하구나. 마지막 실력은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에서 보여줘라.
손흥민은 현대 축구의 진화 속도를 생각하면 지금의 프리미어에서 이만큼 오래 활약하고 있으니 틀림없이 역대 아시아 최고의 선수.
여러 장면에서의 손흥민의 주력이 굉장하지. 부쩍부쩍 가속해 가다 골을 넣는다. 한국의 징병제로 군대에 포함되었으면 굉장히 아쉬웠을 것.
그냥 오늘 경기는 전설이잖아. 손흥민. 손흥민 같은 일본인은 안 나올까? 제이리그 전편을 보고 나서 더욱 생각된다.
매번 아시아인 중에서는 한국은 싫어하지만 이런 코멘트레스 보기에 철로우니까 그만했으면 좋겠다. 인간의 축구 실력으로 인정하자고.
미나미노, 쿠보, 나카지마 등 일본이 자랑하는 두 번째 줄은 어떻게 된 거야? 세 명의 출전 시간은? 골은 세 사람이 묶어도 손흥민 발밑에도 못 미치네. 일본인과는 거리가 먼 예리함을 가지고 있어.
아시아인 최강 랭킹 일 위도 있을까? 박지성과 손흥민의 배틀에서 일본인 카가와 신지가 아니면 누가 있었더라? 아무도 모르는 상태인데.
전 댓글에 대한 답변. 신지는 억울한가? 손흥민은 오른발 두 발, 왼발 두 발, 총 네 골. 이것은 세계적으로 봐도 너무 굉장한, 역시 아시아 역사상 최고의 선수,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
정말 멋지다. 전성기, 베일 정도의 상쾌함이야.
억울하지만 손흥민은 절대적으로 믿을 만한 스트라이커다. 일본 축구 국가대표팀에 보유하고 싶다.
전 댓글에 대한 답변. 일한 합동 개최 월드컵 따위 필요 없어. 일한 합동 국가대표팀을 만들어서 월드컵에서 우승하겠습니다.
전 댓글에 대한 답변. 현상에 일본 대표에 손흥민 포함시켜도 나머지 열 명이 문제라서 바뀌는 게 없어. 애초에 이 얘기의 주제가 손흥민을 포함시키면 일본의 월드컵 우승이냐 아니냐의 문제가 아니잖아. 사우스햄튼전에서 네 골을 넣은 게 중요하다고.
아니, 이 녀석만은 인정할 수밖에 없잖아. 이러면 한국인으로 인정받는 건가? 언제쯤 일본의 world class 씨에프가 탄생할지.
아시아 경기에서 일본이 대학생 주최인 대표팀만 보내지 않았다면 손흥민은 징병 가야 했잖아. 그것을 성공시키지 못한 일본. 정말 바보네.
현대차는 내놓아야지. 손흥민이라는 이름의 차를. 과연 간단히 벌써 아시아 역사상 일 위.
고작 축구선수 때문에 일본을 비하하는 녀석들이 몇몇 있어 보이지만
손흥민은 한국인의 수준에서 벗어났다. 한국인과 손흥민의 차이야.
이렇게 보면 쿠보도 가능성이 있어 보여. 쿠보도 손흥민처럼 달리는 초속은 무척 빠르다.
축구 용어에서 한 경기 네 골 득점은 뭐라 하지? 조커.
베일은 손흥민처럼 좋은 능력이 몸이 붙어있지 않아. 그러므로 주요 전력이 되지 않는다. 도르트문트에 있던 카가와의 동료였던 독일인과 마찬가지로.
손흥민은 육상 단거리 선수와 비슷하진 않지만 일반인에 비하면 굉장히 빠르기도 하고 이상하다.
일본의 전설적인 축구 선수 나카타는 개척자로서의 평가니까 말이야. 그것만 빼고 본다면 카가와나 오카자키보다도 훨씬 아래. 카가와나 오카자키도 손흥민 아래.
전 댓글에 대한 답변. 나카타는 페루자 시절, 그 최강 시절의 세리에로 그곳까지 공을 운반할 수 있었던 것은 굉장하다. 다만 능력으로는 손흥민이 승리하겠지.
손흥민은 피파에서 매번 사용하기 편해서 좋아. 속도가 높아서 빠르고 양발은 유능하다.
아시아 기록 경신이 부럽다. 오사코 씨는 손흥민처럼 월드 클래스가 아니야. 일본 안에서는 틀림없이 일 등이겠지만.
중반부터 손흥민이 각성해서 롱볼이 잘 들어갔으니까 괜찮지만 토트넘 수비는 별로 연계되지 않아. 사우스햄프턴의 공격이 안 좋았던 것도 있지만 저래서야 상위팀의 식사가 되겠어.
뜻밖에도 손흥민은 이게 프리미어 첫 해트트릭 또는 그 이상이네. 손흥민이 일본의 축구선수였다면 굉장히 빛나겠지. 현실은 그것이 아니라서 촌스러울 뿐.
프리미어리그 안 봐서 못 알아보는 게 오늘 사우샘프턴의 금발 녀석 뭐야? 손흥민만큼 멋진 드리블을 했었지.
케인은 수비도 하고 패스 센스도 있고 조직에 내려와서 기점도 되니까 의외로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은 많다. 무엇보다 케인과 손흥민은 득점력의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전 댓글에 대한 답변. 케인의 결점은 스피드뿐이야. 그렇게까지 늦지는 않았지만 손흥민에 비하면 확실히 떨어진다.
손흥민은 대자연의 야생인 정도의 속도, 음바페 수준이야. 저건 초만능형이지.
케인은 잉글랜드 사람치고는 대단한데 왠지 국민들에게 인기가 없어 보여. 손흥민은 일본에서도 엄청난 화제가 되는 정도의 능력을 보유.
이 남자는 토트넘의 전설 같은 골을 사 회 연속으로 넣었다. 그래, 손흥민 정도면 사 점이면 충분하니까.
케인과 손흥민의 콤비는 믿을 수 없다. 리그 최고의 콤비. 케인은 점수 따는 것에 질려버렸기 때문에 어시스트에 집중한 것 같아.
이건 기적이다. 케인과 손의 콤비에 베일을 추가한다고 상상해봐. 케인이 십 번으로 플레이하는 것이 토트넘에게는 훨씬 좋아진다. 그리고 사우스햄튼은 왜 손흥민을 막지 않는 거야?
밥 먹고 왔더니 손흥민의 연속골이 표기되어 있었다. 이 남자는 사우샘프턴을 싫어하는구나. 사우샘프턴은 도움이 안 되네.
이제야 알겠다. 손흥민 덕분에 베일의 이적은 바보 같은 행동이 되었다. 토트넘의 베일이 정말 필요한 거야?
일본 국가대표팀은 만약이라도 지역 예선에서 한국을 만나게 된다면 침착하게 손흥민을 막아보자. 그래도 걱정되는 것이 수비가 엉망진창. 일본의 수비 라인은 모순거리라는 게 가장 문제. 이것은 마치 브라질과 독일의 점수가 탄생할지도 몰라.
전 댓글에 대한 답변. 한국의 손흥민 능력치의 선수가 두 명 정도 더 나온다면 일본은 아시아협회에서 탈퇴하고 유럽협회로 이전해야지. 안 그러면 무서운 일이